Fluid.
유동체, 객체, 기체, 유동적인, 변하기 쉬운.
Seal.
밀봉하다, 봉인하다, 도장을 찍다, 도장, 봉인, 바다표범, 물개.
Require.
요구하다, 필요로 하다.
Distinguish.
구별하다, 알아차리다.
Dense.
빽빽한, 밀집한, 안개가 자욱한.
Equip.
갖추다.
Popular.
인기 있는.
Fraction.
분수, 비율, 일부분, 단편.
Include.
포함하다.
Tension.
긴장.
Fertile.
비옥한, 번식력이 있는.
Join.
참가하다, 합류하다.
Evidence.
증거.
Climate.
기후.
Surge.
큰 파도, 감정의 격동, 파도처럼 밀려오다, 군중 감정이 밀어닥치다.
Drag.
질질 끌다.
Earth.
지구, 땅, 흙.
Invoice.
송장, 청구서.
Delicate.
섬세한, 민감한.
Apparatus.
장치, 기구, 기계.
Robber.
도둑, 강도.
Familiar.
친숙한, 익숙한.
Shoot.
쏘다.
Boast.
자랑하다. 뽐내다.
Foreign.
외국의.
Wander.
헤매다. 돌아다니다.
Perish.
죽다, 사라지다. 소멸하다.
Announce.
발표하다. 선언하다.
Breathe.
호흡하다. 숨을 쉬다.
Evident.
분명한, 뚜렷한.
Customer.
고객, 소비자.
Impel.
추진하다. 몰아대다. 재촉하다. 억지로 시키다.
Active.
활동적인, 적극적인.
Bubble.
거품.
Grant.
주다. 수여하다. 허락하다.
Increase.
증가하다. 증가시키다.
Fragile.
약한, 부러지기 쉬운.
Quantity.
양, 수량.
Orbit.
궤도, 범위.
Aggravate.
악화시키다. 괴롭히다.
Witness.
목격자, 목격하다.
Cast.
던지다. 역을 맡기다.
Within.
이내에, 내부에.
Country.
국가, 나라, 시골.
Capacity.
용적, 수용력, 능력.
Also.
또한, 역시.
Multiple.
다수의.
Marble.
대리석.
Find.
발견하다.
Perspective.
관점, 시각, 원근법, 투시법.
Standard.
표준.
Taste.
한맛이 나다. 맛보다. 미각, 맛.
Mud.
진흙.
Counsel.
상담, 협의, 조언, 충고, 충고하다. 조언하다.
Fake.
위조품, 사기꾼, 가짜의, 위조의, 위조하다. 꾸며내다.
Weather.
인지 아닌지.
Honor.
존경, 명예, 영광.
Riddle.
수수께끼.
Lock.
잠그다. 자물쇠.
Fatal.
치명적인, 운명의.
Dip.
담그다. 적시다.
Thrust.
밀다. 밀어넣다, 찌르다.
Prescribe.
처방하다.
Latitude.
위도, 범위.
Vegetarian.
채식주의자.
Sever.
자르다.
Dreary.
따분한, 지루한, 쓸쓸한, 황량한.
Follow.
따라가다.
Tongue.
혀.
Delete.
지우다.
Review.
다시 보다. 재검토하다. 복습하다. 검토, 복습, 비평.
Liberal.
자유주의의, 자유로운, 자유주의자.
Aside.
옆에, 따로, 별도로.
Strong.
강한, 튼튼한.
Befall.
생기다. 일어나다.
Shade.
그늘.
Exhibit.
전시하다.
Acquire.
얻다, 획득하다. 습득하다.
Travel.
여행하다.
Anchor.
정박하다. 닻을 내리다. 다, 정박, 사회자.
Aircraft.
항공기.
Bottom.
바닥, 기초, 토대.
Limit.
한계, 제한, 경계, 제한하다. 한정하다.
Anniversary.
기념일.
Port.
항구.
Vegetable.
야채, 채소.
Humiliate.
굴욕감을 주다. 창피를 주다.
Dedicate.
헌납하다. 바치다.
Ache.
아프다. 아픔, 통증.
Repair.
수리, 수리하다.
Crown.
왕관, 월계관.
Beauty.
아름다움, 미인.
Cemetery.
공동묘지.
Declare.
선언하다. 발표하다.
Lift.
들어 올리다. 정신의 고향.
Dose.
졸다. 잠깐 잠.
Refutation.
논박, 반박.
Regulation.
규칙, 조절.
Offend.
화나게 하다. 위반하다.
Dominate.
지배하다, 우세하다, 우뚝 솟다, 가장 크다.